안녕하세요. 웨더뉴스의 채령입니다. 여름이 되고 햇볕이 점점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에 쉽게 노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피부가 계속 자외선에 노출되면 햇빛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햇빛 알레르기가 나타나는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름철에 강한 햇빛에 피부가 쉽게 노출되면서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태양광선이 주요 원인이지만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아토피나 피부염 등의 피부 질환이 햇빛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더 쉽게 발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햇빛 알레르기가 생기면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가려움과 두드러기, 붉은 반점, 물집, 피부 벗겨짐 등 신체 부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난 부위가 가렵다고 긁게 되면 출혈이 생기면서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알레르기 증상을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먼저 피부세포가 햇빛에 적응할 수 있도록 야외활동 시간을 서서히 늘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야외활동을 할 때는 직사광선을 피하기 위해서 긴 옷과 챙이 넓은 모자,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게 좋은데요. 외출하기 이삼십 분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고요. 두세 시간 간격으로 수시로 덧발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햇빛 알레르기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기억해 두시고요. 또 햇빛이 가장 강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이에는 되도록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